이천사 년 구월 십사일 광주광역시 북구 용봉동 M아파트 백사 동 십삼 엑스엑스 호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이다. 발생한 지 십팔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단서조차 찾지 못한 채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 피해자 손모 씨는 모 대학교 사범대학 미술교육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이었다. 사건 당일 피해자는 가족들이 오전 구 시가 되기 전에 모두 외출을 나가고 혼자서 집을 보고 있었다. 그런데 오후 팔 시 삼십 분 일 끝나고 집에 돌아온 피해자의 어머니는 양손이 뒤로 묶이고 하의가 전부 벗겨지고 얼굴 전체가 테이프로 완전히 감겨 밀봉된 채 죽어있는 딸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다. 경찰은 하의가 벗겨져 있고 얼굴에 테이프가 거칠게 감겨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래서 범인이 흥분한 상태였으며 성폭행을 노리고 살해했을 것이란 추측을 했다. 현관문이 번호키라 안에서 열어줘야만 침입이 가능했고 당일 피해자가 오전 수업이 있었으며 피해자의 가방이 현관 앞에 내팽개쳐져 있었고 피해자의 차림도 상의는 외출복이고 하의가 다 벗겨지긴 했지만 양말을 신고 있었기에 나가려는 찰나에 범인과 맞닥뜨린 것으로 추정되었다. 부검 과정에서 테이프를 제거한 얼굴은 심하게 맞은 듯 상처투성이었고 머리에도 상처가 일곱 군데나 있었고 몸에도 구타당한 흔적이 남아있으며 피해자가 심하게 반항한 듯한 흔적이 있었다. 더 끔찍한 것은 살아있는 채로 테이프가 감겨 질식사했다는 것이다. 경찰의 수사는 난항을 겪게 되는데 예상과는 달리 시신에는 성폭행 흔적이 없었던 것이다. 그리고 집안이 사막에 어질러져 있는 점으로 보아 심한 몸싸움이 있었던 게 확실했으나 피해자의 족적과 혈흔만 발견됐을 뿐 범인의 족적이나 지문은 발견되지 않았다. 없어진 것이라곤 현금 십삼여 원과 피해자의 휴대전화뿐이었다. 피해자의 휴대전화는 인근 병원 근처에서 잠시 전원이 켜졌다가 다시 꺼졌고 결국 찾지는 못했다. 혹시 원한에 의한 범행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피해자와 그 가족들 주변인들을 조사했으나 이렇다 할 연결고리를 찾지 못했다. 경찰은 부검을 통해 사망 시각을 오전 구 시에서 십 시 사이로 추정했다. 피해자의 사망 추정 시간 직전 십사 층과 십오 층에 사는 주민들이 정체불명의 남자가 문을 열어달라고 했지만 열어주지 않았다고 증언했다. 해당 아파트는 십오 층 건물이었고 당시 피해자의 집은 십삼 층이었다. 또한 피해자 방의 컴퓨터에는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간 반 동안 인터넷을 사용해 증거인멸 등을 검색한 기록이 있었고 피해자 집의 아래층 집에 살고 있었던 주부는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반 즈음에 위층에서 쿵쿵대는 소리가 났다고 증언했다. 위층 주민은 정체불명의 남자가 사라지고 난 후 십일 시쯤 출근하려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면서 아래층 계단을 밟다가 스포츠형 머리를 한 남자 두 명을 봤다고 증언했다.